안녕하세요, 드라마 팬 여러분. 오늘은 드라마 가족X멜로에서 가장 뜨겁게 떠오르고 있는 두 인물, 안정인과 변무진에 대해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특히 안정인이 변무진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리고 앞으로의 이야기가 어떻게 전개될지에 대해 함께 탐구해보려고 하는데요. 과연 안정인은 변무진의 인생을 뒤흔들 운명의 키를 쥐고 있을까요? 지금부터 자세히 알아보시죠. 드라마 팬이라면 이미 아시겠지만 변무진은 금애연과의 복잡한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예상치 못한 인물, 바로 안정인이 이 이야기의 중심에 서게 될 가능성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금애연을 향한 변무진의 마음은 여전하지만 안정인의 등장으로 인해 모든 것이 흔들리고 있는데요. 이둘 사이의 복잡한 관계와 안정인이 변무진의 인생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세 가지 중요한 관점에서 분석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는 변무진이 금애연과 다시 잘해보기 위해 돌아왔지만 안정인이라는 변수가 등장하면서 이야기가 더욱 흥미진진해졌다는 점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변무진이 금애연과의 관계를 회복하려는 과정에서 안정인과의 만남이 단순한 우연이 아닐 수도 있다는 점, 혹시 생각해보셨나요? 여러분, 안정인이 단순한 조연일 거라고 생각했다면 큰 오산입니다. 안정인은 현재 솔로로 자신의 삶에 집중하며 미용실을 운영하고 있죠. 그런데 변무진과의 재회가 그녀의 평온한 삶을 뒤흔들기 시작합니다. 이때 안정인은 변무진에게 진정한 안식처가 될 수 있는 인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금애연과의 관계 속에서 지쳐있는 변무진에게 안정인은 그의 감정을 솔직하게 털어놓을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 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이죠. 두 번째로 안정인은 변무진에게 새로운 시각을 제시하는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변무진은 금애연과의 관계에 몰두하고 있지만 안정인은 그에게 그동안 놓치고 있던 삶의 다른 가능성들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그녀는 변무진에게 진정한 행복이 무엇인지 깨닫게 만들고 그의 삶 전체를 송두리째 바꿔놓을 수 있는 운명의 결정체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점에서 안정인은 변무진에게 단순한 친구 이상의 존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녀는 그의 삶에 새로운 빛을 비추는 존재로 변무진이 금애연과의 관계에서 벗어나 자신을 재발견할 수 있도록 도울 수 있죠. 변무진이 안정인과 함께 시간을 보내면서 과연 그가 느끼게 될 감정의 변화는 어떤 모습일까요? 안정인은 변무진의 마음을 움직이게 될까요? 그렇다면 안정인이 금애연과 가까운 관계라면 어떨까요? 여기서 또 하나의 흥미로운 가능성이 등장합니다. 안정인은 변무진이 금애연과의 갈등을 해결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그녀가 금애연의 친구이거나 과거의 사건과 관련된 인물이라면 변무진은 그녀의 도움을 통해 금애연과의 갈등을 해결하고 관계를 회복할 열쇠를 찾을 수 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 안정인의 감정도 복잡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변무진을 돕는 동안 그녀는 자신의 감정이 무엇인지 혼란스러워질 가능성이 큽니다. 변무진에 대한 새로운 감정을 느끼게 될 수도 있고, 과거에 그를 향한 짝사랑이 다시 불타오를 수도 있죠. 이러한 심리적 갈등은 드라마의 긴장감을 극대화시키는 요소로 작용할 것입니다. 안정인은 변무진에게 금애연과의 관계에 대한 조언을 해주면서도 자신이 그 관계에서 어떤 역할을 해야 할지 갈등하게 될 것입니다. 과연 그녀는 변무진의 옆에서 그의 마음을 지지하는 친구로 남을 것인지, 아니면 새로운 감정에 휘말려 그의 인생에서 더 큰 존재가 될 것인지, 이 모든 것이 앞으로의 이야기에서 중요한 전개가 될 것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안정인은 이 과정에서 스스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변무진을 돕고 그의 인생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면서 그녀는 자신의 삶에 대해 더 깊이 생각하게 될 것입니다. 안정인은 자신의 감정과 가치관을 재정립하며 변무진과의 관계를 통해 더욱 성숙한 인물로 거듭날 수 있습니다. 이 드라마는 단순한 사랑 이야기에서 벗어나 캐릭터들이 서로를 통해 성장하고 변화하는 과정을 그려낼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안정인은 변무진의 인생에서 단순한 조력자가 아닌 그의 미래를 결정짓는 중요한 인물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녀가 어떤 선택을 하게 될지, 그리고 변무진의 인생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는 앞으로의 전개에서 가장 중요한 관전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도 이 드라마가 어디로 향할지, 그리고 안정인이 어떤 선택을 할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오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도 함께 드라마의 비밀을 풀어나가 보아요. 가족X멜로 속 이야기들이 더 궁금하시다면 저희 채널을 계속 주목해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